얼마 전 오랜만에 친구들과 함께한 즐거운 저녁 모임에서 저는 깜짝 놀랄 만한 경험을 했습니다. 그날은 유독 다들 밝고 즐거워서 분위기도 좋았고 오랜만에 편안한 시간이었죠. 그런데 계산하려고 자리에서 일어나려는 순간 친구 한 명이 장난처럼 툭 던진 한마디 때문에 저는 표정 관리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 친구의 말에는 고마움보다는 오히려 당연하다는 듯한, 심지어 제가 계산하지 않는다면 서운하다는 듯한 기세까지 묻어나 있었기 때문입니다.
만약 지금 여러분 머릿속에 누군가가 떠올랐다면 오늘 영상은 꼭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우리가 사소하게 여겼던 밥값 계산에 사실은 인간관계에 숨겨진 심리가 그대로 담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들으시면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느끼는 불필요한 스트레스나 오해가 줄어들고 더욱 현명하게 인간관계를 정리할 수 있는 지혜를 얻어 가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은 밥값 계산할 때 은근슬쩍 이런 말하는 사람 왜 조심해야 하는지, 어떻게 대처하는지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클릭 한 번으로 다음 영상을 더 빠르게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유형.
당연히 너가 사는 거지?
제가 먼저 소개할 분은 올해 66세인 이영호 씨입니다. 영호 씨는 젊을 때부터 사람들과 어울리는 걸 무척 좋아했습니다. 회사에 다닐 때는 동료들과 자주 모였고 은퇴 후에는 친구들과 식사 자리를 자주 가졌죠. 그런데 영호 씨에게는 항상 고민거리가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돈 계산 문제였죠. 퇴직금도 받고 연금도 있어서 돈이 아주 부족한 건 아니었지만 매번 사람들과 만나 식사할 때마다 돈 문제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는 일이 잦아졌습니다. 영호 씨는 이렇게 말합니다.
아니, 내가 돈을 쓰는 건 좋아요. 근데 가끔 보면 너가 사는 거지? 하면서 제가 사는 걸 당연하게 생각하고 밥값을 떠넘기는 분들이 있어요. 한두 번이야 좋게 생각하고 넘어가지만 그게 반복되면 좀 껄끄럽더라고요.
결국 이런 일이 자꾸 반복되다 보니 영호 씨는 어느 순간부터 모임 자체가 부담스럽고 불편해졌습니다. 친구들과의 연락 중 식사 이야기가 나오면 이번에도 내가 또 내야 하나 하는 걱정이 먼저 들었던 거죠. 사실 우리가 사는 동안 이런 상황이 생각보다 자주 벌어집니다. 어느 자리에서든 누군가가 농담처럼 툭 던지는 말.
너 요즘 잘 나간다며? 그러면 오늘은 너가 사야지.
이런 얘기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처음 한두 번은 기분 좋게 웃으며 살 수 있죠.
그런데 진짜 문제는 돈이 있느냐 없느냐가 아니라 상대방이 이걸 너무 당연하게 생각하는 태도입니다. 어느 순간부터는 내가 돈을 내는 게 마치 당연한 일처럼 되어버리는 거죠. 나중에는 오히려 밥값을 안 내면
쟤는 돈도 많으면서 너무 쪼잔하다.
이런 뉘앙스를 풍기죠. 이런 일이 계속 반복되다 보면 묘하게 마음이 불편해집니다. 내가 돈을 잘 번다고 해서 모든 비용을 부담할 의무가 있는 건 아닌데 말이죠. 사람은 원래 익숙해지면 감사함을 잊어버리고 당연하게 여기게 됩니다. 처음엔 고마워도 같은 일이 반복되면 어느 순간 이게 당연한 거지 하고 착각하게 되는 거죠. 그 사람이 꼭 나쁜 사람이라서가 아니라 상황 자체가 그렇게 만드는 걸 수도 있습니다. 생각해보면 우리도 부모님께 받은 헌신이나 희생을 당연하게 여겼던 적이 있지 않나요? 그러니 마냥 그 사람만을 탓할 수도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상황을 잘 해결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번에는 올해 70세인 김진석 씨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진석 씨는 성격이 외향적이고 주변 사람들에게 호탕하다고 평가받는 분입니다. 하지만 돈 문제에 있어서는 철저히 원칙을 지키는 편이죠. 진석 씨는 보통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같이 밥 먹기로 했으면 딱 깔끔하게 더치페이 하는 게 편해. 누가 많이 먹었고 누가 덜 먹었고 이런 거 따지기 시작하면 끝도 없잖아. 그리고 오늘 내가 한턱 냈으면 다음번에는 자연스럽게 다른 사람이 내면 되는 거야.
이렇게 원칙을 미리 정해두니 진석 씨 주변에서는 돈 문제로 인한 갈등이 거의 없습니다. 진석 씨가 평소 잔소리하는 사람이 아니라 미리 원칙을 제시하고 편하게 만드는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여행을 가더라도 진석 씨는 이렇게 제안한다고 합니다.
이번 여행에서는 공동 비용을 미리 걷어서 거기서 기름값이랑 다 해결하자.
또 누군가 농담조로
너 잘 벌잖아. 너가 좀 사.
하면 진석 씨는 웃으며 이렇게 받아칩니다.
아이고, 잘 벌긴 무슨. 다들 연금으로 사는 입장인데 우리가 정한 원칙대로 합시다.
이렇게 미리 규칙을 정해두면 아무리 농담처럼 툭 던진 말이라도 그 분위기에 휩쓸리지 않고 쉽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유형,
내가 더 싸게 먹었는데 딱 내 것만 낼게.
김경수 씨의 이야기입니다. 경수 씨는 작년에 친한 친구들과 오랜만에 만나 점심 식사를 했습니다. 음식도 맛있었고 분위기도 정말 좋았죠. 그런데 식사가 끝나고 계산서를 보면서 한 친구가 갑자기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메뉴 중에서 제일 싼 거 먹었으니까 딱 내 것만 낼게.
그 말을 듣자마자 분위기가 한순간에 어색해졌습니다. 계산대 앞에서의 그 짧은 침묵이 얼마나 길게 느껴졌는지 모릅니다. 사실 그 친구가 경제적으로 어려워서 그랬다면 이해할 수도 있었겠지만 평소 자신을 위한 쇼핑이나 여행에는 돈을 아끼지 않는 친구였습니다. 그 친구의 말 한마디 때문에 나머지 사람들은 기분이 상했고 이후로는 그 친구를 만나는 횟수가 점점 줄어들게 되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나타난 문제는 단순히 돈 문제만이 아닙니다. 돈을 계산하는 방식에서 그 사람의 성격과 가치관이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나는 내 몫만 내겠다는 말 뒤에는 절대 손해보고 싶지 않다는 심리가 깔려 있죠. 물론 누구도 손해보는 것을 좋아하지는 않습니다만 이런 태도가 반복되면 결국 주변 사람들과의 신뢰를 잃게 됩니다. 심리학자 애덤 그랜트는 저서 기브 앤 테이크에서 인간관계를 주고받는 방식에 따라 세 가지 유형으로 구분했습니다. 상대방보다 항상 더 얻으려 하는 유형을 taker, 받는 만큼만 주고받는 matcher, 그리고 주는 것을 기꺼워하는 유형을 giver라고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단기적으로는 taker가 이익을 보는 것처럼 보이지만 장기적으로 신뢰와 존경을 받으며 성공하는 사람은 바로 giver라는 사실입니다. 저는 이후 여러 모임에서 비슷한 상황을 겪었지만 그때마다 giver 유형의 사람들은 작은 이익보다는 전체 분위기와 사람들 간의 관계를 먼저 생각했습니다. 그분들은 자신이 조금 더 내더라도 좋은 관계가 유지된다면 기꺼이 감수했죠. 그렇다고 항상 남보다 더 많은 돈을 내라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밥값 하나에도 지나치게 자기중심적으로 계산하고 손해를 조금도 용납하지 않는다면 결국 관계의 폭이 좁아지고 주변 사람들의 마음에서 멀어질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삶은 결국 사람과의 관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영국의 시인 존 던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떤 사람도 그 자체로 온전한 섬이 아니다. 모든 인간은 대륙의 한 조각이며 전체의 일부이다.
작은 돈 문제 하나에서 드러나는 태도를 통해 우리는 서로를 얼마나 배려하고 존중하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유형,
아, 벌써 계산했어? 내가 계산하려 했는데.
40대 상철 씨의 이야기입니다. 상철 씨는 회사 후배와 자주 식사를 했는데 식사가 끝나고 계산할 때마다 그 후배는 늘 비슷한 말을 했다고 합니다. 계산대 앞에서 상철 씨가 지갑을 꺼내 결제를 끝내고 나면 꼭 그때서야 후배는 이렇게 말하곤 했죠.
오, 벌써 계산하셨어요? 아쉽네요. 오늘은 제가 사려고 했는데.
처음 한두 번은 그런 말을 듣고도 크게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정말로 계산하려고 했었나 보구나 하고 넘겼죠.
하지만 이런 일이 몇 번 반복되자 상철 씨는 점점 불편한 감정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정말로 계산할 마음이 있었다면 계산서가 나왔을 때 지갑을 미리 꺼내고 준비했을 테니까요. 그런데 후배는 언제나 타이밍을 놓쳤고 결국 한 번도 계산한 적이 없었습니다. 상철 씨는 어느 순간부터 그 후배와의 식사 자체를 꺼리게 되었습니다. 계산하고 나서도 기분이 찜찜하고 속으로는 내가 또 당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 후배는 자신의 경제적 부담은 줄이면서도 겉으로는 배려하는 사람처럼 보이고 싶어 했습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런 행동을 손실 회피와 사회적 인정 욕구의 결합으로 설명합니다. 사람들은 손해보는 상황을 본능적으로 피하려 하지만 그럼에도 동시에 주변에서는 인정받고 좋은 평가를 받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계산이 끝난 후에야 내가 낼라 했는데 라고 말하며 실제 부담은 지지 않으면서도 겉으로는 좋은 의도를 보이려고 합니다. 물론 진심으로 타이밍을 놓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죠. 하지만 만약 여러분 주변에도 매번 이렇게 행동하는 사람이 있다면 분명히 문제를 인지하고 해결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대처하면 좋을까요? 첫 번째 방법은 역으로 먼저 권하기입니다. 상대가 늘 이런 말을 한다면
오늘 잘 먹었어. 고마워.
하고 일부러 계산할 기회를 주는 겁니다. 상대가 정말 낼 의향이 있었다면 흔쾌히 낼 것이고 아니라면 그 자리에서 변명이 나오겠죠. 두 번째는 계속 다음 기회로 넘기지 말기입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자신의 태도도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혹시 내가 너무 자주 계산하려고 서두르는 것은 아닌지 또는 상대방에게 충분한 기회를 주고 있는지 생각해 볼 필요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정중히 지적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상대의 이런 습관을 그냥 웃으며 넘기다 보면 상대방은 이렇게 해도 괜찮구나 생각하게 되어 계속 같은 행동을 반복하게 됩니다. 그러니 솔직하지만 정중하게 이야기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결국 인간관계는 서로에 대한 진정한 배려와 소통이 바탕이 되어야 유지됩니다. 이런 작은 일들이 모이면 관계 자체가 흔들릴 수 있기 때문이죠. 독일의 철학자 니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진정한 관계는 말이 아니라 행동에서 드러난다.
말과 행동이 일치하는 사람, 그리고 작은 약속도 지키는 사람과의 관계는 오래 지속됩니다. 반면 말만 앞서고 행동이 따르지 않는 사람과의 관계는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소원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은 단지 밥값을 내고 안 내고의 문제가 아니라 그 사람이 관계를 얼마나 진심으로 대하는지 보여주는 문제인 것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 유형.
나 돈 없는 거 알잖아.
40대 직장인 민수 씨의 이야기입니다. 민수 씨는 오랜 친구들과 한 달에 한 번은 꼭 만나 식사와 술자리를 가지며 소소한 일상을 나누곤 합니다. 하지만 어느 날부터 이 즐거운 시간이 민수 씨에겐 조금씩 불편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문제는 친구 중 한 명이 늘 보여주는 태도 때문이었습니다. 그 친구는 항상 말하길
나 요즘 돈 없는 거 알잖아. 이번 달 생활비도 빠듯해.
라며 자신의 경제적 어려움을 강조했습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그 친구의 식사 비용은 친구들이 돌아가면서 부담했습니다. 민수 씨도 처음에는 그 친구의 사정을 이해하고 부담 없이 돈을 내주었죠. 그러나 시간이 지날수록 민수 씨는 점점 마음속에서 의구심이 자라났습니다. 친구의 SNS에서는 항상 최신 브랜드 제품이나 명품을 자랑하듯 올리며 돈을 아끼지 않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심지어 가족들이랑 해외여행을 간 사진도 올라왔죠. 결국 민수 씨는 더는 참지 못하고 친구에게
너가 SNS에 올리는 걸 보면 돈이 없는 것 같지도 않은데 왜 밥값만 내기 싫어하니?
라고 솔직히 말했습니다. 친구는 잠시 당황하더니
미안해. 다음부턴 나도 살게.
라며 사과를 했습니다. 하지만 그 친구가 돈을 내야 하는 차례가 오면 언제나
김밥이나 먹자. 간단하게 배만 채우면 되지 않겠어?
라며 저렴한 메뉴만 고집했습니다. 반면 다른 사람이 계산한다고 하면 태도가 완전히 달라져서
오늘은 특별히 맛있는 거 먹자.
라며 값비싼 레스토랑이나 고급 음식을 서슴없이 제안하곤 했죠. 이런 모습을 반복적으로 보다 보니 민수 씨는 그 친구에 대한 신뢰가 점점 사라졌고 만남 자체가 스트레스가 되었습니다. 물론 각자 소비의 우선순위는 다를 수 있고 사정이 어려울 때 도움을 받는 것이 잘못된 일은 아닙니다. 하지만 문제는 상대의 배려를 당연하게 여기는 태도입니다. 공자는
군자는 의리에 밝지만 소인은 이익에 밝다.
라고 했습니다. 사소해 보이지만 이런 돈 문제는 결국 사람의 됨됨이와 직결됩니다. 특히 밥값 계산 앞에서 드러나는 작은 이기심은 그 사람이 진정한 친구인지 아니면 그저 나를 이용할 대상으로 여기는지 구분할 수 있는 중요한 단서가 됩니다. 사소해 보이는 말 한마디와 행동 하나에 그 사람의 진심이 담겨 있기 때문이죠. 여러분의 곁에 진정한 친구를 두고 싶다면 밥 한 끼에서도 서로를 배려할 줄 아는 사람을 곁에 두시길 바랍니다.
결국 우리가 살아가면서 경험하는 수많은 인간관계 속에서 특히 밥값 계산이라는 작고 사소해 보이는 상황에서 드러나는 말 한마디가 그 사람의 진심과 본심을 정확하게 보여준다는 걸 오늘 함께 살펴봤습니다. 분명 누군가는 농담이라고 넘길 수 있겠지만 막상 그런 말을 듣는 사람의 마음엔 목에 걸린 작은 가시처럼 계속 신경 쓰이게 되고 심지어는 관계 전체를 흔드는 부담이 된다는 거 여러분 모두 공감하시죠? 누구나 손해보고 싶지 않은 마음은 똑같습니다. 사소한 이익 앞에 흔들려서 결국 가장 중요한 사람과의 관계를 망치고 소중한 사람의 마음에 상처를 준다면 그것만큼 어리석은 일도 없을 겁니다. 밥 한 끼가 단지 음식을 먹는 행위에 그치는 게 아니라 서로의 마음과 시간을 나누는 소중한 자리라는 걸 잊지 말아야 합니다. 지금 이 순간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 여러분이라면 이미 더 나은 관계를 위한 첫걸음을 내디드신 거라고 확신합니다. 작은 돈 문제 하나에서조차 상대를 배려하는 여러분이라면 앞으로의 인생이 더 풍성하고 아름다운 관계들로 가득 차 있을 거라 믿습니다. 소중한 시간을 내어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인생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지혜의 동행이었고요. 좋아요와 구독으로 앞으로 더 많은 영상 놓치지 마시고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